A의 적 다수 발견.
펑이요. 조심하라고.
A 세 개.
네 위치는 파악됐. 약 생성.
설마?
함정 발각.
어, my God.
조심해. 눈 가려라. 꺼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ow.
네 친구들 다 어디 갔냐?
와으.
아, ping이 너무 높아.
레디언트.
아무것도 못하겠어, ping 때문에. <laughs>
그래 지금 5kill을 하고 있어.
그게 신기해, 지금.
얘네 A를 너무 많이 와.
완료.
위에 뭐 있나 봐.
아, 망했구만.
궁극기 준비 완료. 예, 좋아,
공,
이제 일반, 아니, 쓰다만 되는
가자. 눈 조심해.
오케이, 한번 비비고 갔다.
끝났네.
옆에, 옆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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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스파이크 설치.
무슨 빙.
파! 약 올라간다.
들어봐.
뒤치기 해줘, 뒤치기.
아, 근데 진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누구로? 좋다. 아유, 그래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스파이크를 해체한다.
이번에도 또 A야? 네.
뭐 이제 좀 지는 플레이를 하는 건가?
아, 뭔가 C로 간 것 같아. 지능 플레이.
A 없네.
시에 적군이 한 명
아,
아, 씨,
남았습니다.
안 돼.
뭐야. 야, ping, ping, ping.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또 A야?
눈 가려라.
얘네는 생각이라는 걸 못하는 걸까?
조심해.
아니, A를 겁나 버티는데.
돌림, 돌림, 돌림.
약 생성.
왼쪽, 왼쪽. 에이스 좀 가능?
아, 네. 에이스 하세요.
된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Sorry.
쏘리.
<laughs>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나도 모르게 죽였어.
에이, 갈아주죠.
왜?
당연해. 이게 바로 그래픽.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좋아, 가자.
가자!
보여주나?
인가열아!
나이스.
헤헤헤. 아, 세이지!
세이지 해체, 해체하세요.
세이지! 해체!
나 궁이야.
아니, 해체하자고!
세이지 해체, 해체.
해체하라고!
세이지?
딱!
그렇게는 안 되지.
나 궁이었어.
잠깐.
좀 뉴비인가?
좀 뉴비인가 본데요?
갑자기 스파
계속 많이 와.
뭐가 아니라 게임을 뭐라 못하는 애들인가 봐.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조심하라고. 눈 가려라.
효율!
벽 올라간다.
죽을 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아,
맛있다.
에이스 아니었어? 에이스?
예, 이거.
3kill, 3kill.
공수 교대.
우리도 A? <laughs>
여기도 A 계속? 어?
아, GG.
GG.
공격팀 승리.
과연 핑을 버틸 수 있을지.
O E I O E I O E I O E I O E I O E I.
<laughs>
몽키. 아니 근데 어차피 퇴치 못했어.
뭐야, 피방이야?
어, 그럴까? 이거 어때?
저 뒤에 누나 있음.
아, 컴퓨터 두 대야?
세대.
스파이크 돌격.
세 대?
사이퍼 농담 아니야. 내 사진 찍기만 해. 그거 다 태워버린다.
<laughs> 세대, 세대.
오, 컴퓨터 많네.
재장전 중. 이쪽이야. 간다. 찌릿할 거다.
좀
달릴 때 어떨 때는 오른쪽 키 누르면은 미끄러지는데 어떨 때는 안 되더라, 미끄러지는 게.
탈출.
그 우클릭, 마우스 우클릭 해야 돼.
비켜! 움직이자. 충전이 필요해. 스파이크 설치.
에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업.
어이, 나 열받았거든.
아,
다음은 누구니?
업.
지나간다.
공부할 때까지 뻑이네.
내가 왔다. 바로 여기.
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까비.
아! 핑 좀 괜찮아졌는데 지금?
음.
간다.
아까 한 400까지 가던데.
<laughs>
공부 너 먹어봐.
시도는 좋았어.
먹어봐 이거.
궁극기 준비.
온다 온다.
자, 가자.
다수 발견.
아,
수비팀
네온 처음임.
없음.
절대 뒤돌아보지 마. 날 봐.
체임버니 차단하기 전에 조용히 하셈.
따라와. 차단해요.
오케이.
달빛을 따라서 두려워하지 마.
빈번이
검은 그림자,
아야, 내 피.
해
눈동자, 아름살, 오, 아름살.
마요. 마요.
세상 끝에 서 있는 이 순간 나도 나를 볼 수 있게.
아, 내가 이래서 아이브 잼민이를 싫어하는 거임.
이미 차단해.
님도 존나 잼민이잖아요.
이분 노래 더럽게 못 부르면서 자꾸 소음 시끄럽게 노래 부르잖아요.
아니, 님도 존나 잼민이잖아요. 아니, 님도 존나 잼민이잖아요.
왜 부르냐?
저거 ESC 눌러서 차단하셈.
아, 그냥 저 소리만.
반짝이는 하늘에 맞춰줄래? 달라 바람에 물이
하늘이 열린다.
언제 와?
입을 맞춰줄래? 달라 비밀의 창이 풀릴 거야.
어,
아야.
뭐 어디 갔어,
아.
길 막았네요. 혹시 제트님? 제트가 연막 낀 것 같아요.
예?
제트 연막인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레이즈님도 존나 잼민이잖아요.
알,
잼민이 감성 이해 못한 세팅이 개출.
제트?
아우.
삥!
죽어. 니도 죽어. <laughs> 네.
다필이야, 다.
제트는 다음에 하는 걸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나이스! 안유딸 상대방으로 갔다. 체임버.
아, 그러네. <laughs> 쟤 잡자. 근데 레벨이 199네.
스파이크 돌격.
그래, 모두 함께라서 다행이야. 그래, 다행이라고.
가자 가자. 움직이자. 간다. 간다.
<laughs>
지나간다. 조심해.
1kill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조심했어야지.
씨발, 내 에이스 왜 뺏어, 이 새끼야.
어! 레이즈 에이스인데.
<laughs>
아씨, 망할.
한 번 더.
아,
간다.
아, 이쁜 거 미안. 어.
몰랐지.
받아라. 이 길이야.
스파이크 설치.
또 없나?
궁극기 준비. 탈출. 자, 자. 전기 충격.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림도 없지.
나이스. 아, 궁 쓸걸.
공수 교대. 매치 포인트.
난 클래식이 더 좋은데.
저팀 체임버 좀 아픈 애여가지고 무시하면 됨.
계속 공격하자고.
찌릅할 때 Q 깔고 하면은 좋을 듯.
지나간다.
어?
어!
뭐야? <laughs>
뭐야?
까비.
어! 나 왜 1kill이야?
탈출.
마샤.
그냥 저렇게 도발하는 애들을 무시하면 됨.
멘탈이 좋은데?
몰래
아, 혹시나 체임버가 이거를 보고 있을까 말하는 건데. 아, 근데 아, 체임버의 방풀이었구나.
발견.
그럴 수 있다고 봐.
공간이동.
어, 씨, 뭐야?
10초 남았습니다.
뭐, 진짜 뭐지?
내 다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다음은 누구냐?
나 필인. 미드에서 갔었잖아. 그렇다.
보여주나?
어, 깜짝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오,
아,
까비.
와, 방금 쩔었다.
아.
나 궁 있음. 쟤 지금 아직도 방풀 중이구나, 체임버. 체임버야. 체임버야? 이렇게 텔포 깔아두면 뭘 할 수 있는데? 어디로 갈지 네가 어떻게 아는데? 체임버 지금 우리 보고 있거든?
네 상대는 나.
Your 상대 HB She is save.
조심해.
친구 죽이러 가자.
내가 처리하지.
Come on, my boy. Come on, my boy.
와,
Come on, my boy.
충전이 필요해.
뭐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게 바로 어그로임. Nice.
공격팀 승리.
고맙습니다.
움직이든가 감전되든가 마음대로 해.
그거 아세요?
이거 네온 그 C 있잖아. 물결 쓰는 거.
응?
그게 어떨 때는 짧게 나가고 어떨 땐 길게 나가는데 뭐 어떻게 써야 되는 거야? C는? 멀리 보고 쓰면 되는 건가?
조준점의 방향으로 뭐 동그란 구체 같은 거 날라가는데 그 위 보고 쓰면 멀리 감.
아, 위쪽으로 보고. 오케이, 오케이.
아래 보면 땅에 박혀서 짧게 나오고 위로 봐야 돼.
그래서 어제 그 뭐 매드무비 뭐 강의하는 거 봤는데 골라주세요. 1, 2, 1, 2. 캐릭.
와, 이거를 <laughs> 터치를 한다고?
<laughs>
노래에서 터치하는 건 무슨 상황이지?
잠깐 딴짓 하는 거지 뭐. 안녕하세요.
각각.
카카카.
그만해, 그만해. 시끄러워, 김치찌개. 뭔 뜻이야, 마마미아가?
내가 아는 걸로는 나쁜 그거?
움직이자. 충전이 필요해.
나쁜.
근데 그냥 맘마미아 하는 게 있긴 함.
어떻게 마마미아가 나쁜 말이야, 임마.
어쩌라고!
머리가 적당히 나빠야지.
어쩌라고!
조심해.
아, 쏘리.
아!
가자 가자. 충전이 필요해.
적당히 하자.
위에 하나 있음. 조심.
아이고. 나이스.
어이!
어, 형이야.
괜찮은데.
어, 얘들아, 형이야.
어? 왜 그래, 형이야!
어, 얘들아, 형이야.
어, 승철아, 깝치 마라.
아, 승철아.
아, 승철아, 진짜.
승철아, 진짜 어디 사냐?
승철아, 진짜 맞짱 까자, 진짜.
어떤 거 보라는 거죠? 마시멜로님?
여기 무기다.
오, 감사합니다. 1. B설.
하지마.
넵.
내가 텔 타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이! 오이!
지구에서
어우, 잘하시네.
형은 언제나 너희들을 사랑한단다.
사격 차단. 궁극기가 준비됐어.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간다.
준비되셨구나.
수비팀 승리.
수고하셨습니다.
끝났어.
깍깍.
어,
햄북이 햄북, 햄버거 한북이라는 사람도 왔음. 와, 정말 대단해.
카카 동지,
말씀하세요.
카카 동지.
암서로 맞짱 까시라요.
이게 목소리가 아주 섹시합니다.
렘멘테스미나 말씀하시라요.
아따, 북동지가 여기 한 마리 더 있네. 안녕하시라요, 동지.
목소리가 진짜 와, 좋다.
진짜 북한 사람 같네.
뭐 조용하고 팔로우나 해라.
만드시라요, 레이나 동지.
맞습니다. 빨리 만드시라요.
아이고, 동지. 네온 동지.
하나 되어.
네.
탈출.
팔로우 몇 명입니까?
늘이 봤을 땐 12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에라이 망할. 아깝구만 길에.
전반전 최종 라운드.
이거 이니 아주 그냥.
짜오니 왔어요.
여르 동지 약했습니까?
양은 말했습니다.
내래 북조선에서 태어났지만 요즘엔 남조선.
살려주시라요! 그거.
오. 방패 썼는데 이겼네.
내가 처리하지. 공간이동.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이거 뭔데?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그럴 수 있습니다. 뭐가 그렇습니까, 레이나 동리?
레이나 동지.
예?
이거 이 완전 남조선 아새끼 아닙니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강해치에서 성공하면 100만원 말고 만원 또 아니 1,000원. 나이스.
쓰지 말라고.
요르동지 안 들린다.
나이스 레이나.
요르동지 암내 남다.
지나간다.
오, 브라보!
각함님, 저희 쟤네 차단할까요?
아니, 저 상관없어요.
조용히 조용히 하라고 진짜. 다 시켜 나한테.
내일은 조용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십니까?
눈을 가려주지.
레이나님 잘한다.
뒤에서 적 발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간다. 끝이다. 받아라. 탈출.
보여드리겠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레이나. 님들 저 0.01초 해치 한 번만 하면 안 돼요?
<laughs> 또?
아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아, 6시간 동안 스돌만 하면서 한 판도 안 해. 아 너무한다 진짜 얘네들.
네온님 할까요?
내래 네온 동지만 살리러 가겠습니다.
지지입니다.
수비팀 승리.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기분 더럽네.